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15일 해외 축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페인 대 잉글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페인은 현재까지는 경기력과 결과를 모두 챙기고 있는 상황이다. 전승을 기록한 국가는 스페인이 유일하기도 하고 기대 득점에서도 8골을 넘기는 팀은 스페인이 역시 유일하다. 결국 양윙어들의 활약을 바탕으로 스페인이 경기를 주도한 것에 대한 결과를 꼬박꼬박 얻어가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특히 전반적인 유로의 분위기가 저득점 양상인데 스페인은 13골을 기록하면서 유로를 꽤 다채롭게 만들고 있는 모습이다. 이어서 잉글랜드는 살아남는 팀이 강한 팀이라는 명제를 살리고 있다. 물론 경기력을 비교하면 스페인보다 잉글랜드가 극도로 열세라는 점은 분명하다. 4강전에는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네덜란드의 수비를 흔드는 데 집중한 모습인데 골은 케인의 PK와 와킨스의 라스트미닛 골로 겨우 연장전 이전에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었다. 특히 중원에서의 동선 정리 때문에 라이스에게 빌드업 책임이 몰빵되면서 중앙이 텅 비는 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경기력적으로 본다면 잉글랜드가 보여주는 전개나 중원의 활용이 스페인보다 열세라고 보는 것이 합당할 것 같다. 특히 잉글랜드는 중원의 라이스만 덩그러니 남아버리면서 공격과 수비가 사실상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다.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좋아서 한 골 정도는 넣을 수 있는 정도로 가닥을 잡고 있다. 스페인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르헨티나 대 콜롬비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르헨티나는 기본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편이다. 일단 수비적으로는 스칼로니 체제에서 상당히 완성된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아르헨티나가 이 덕분에 상대에게 공을 어느 정도 쥐어주는 상황에서도 안정감 있게 대회를 도합 1실점으로 막아세우고 있다. 특히 데폴이나 라우타로 같이 압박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있어 경기장을 넓게 쓰는 등의 운영도 충분히 가능한 상태다. 지난 경기 데폴은 아르헨티나가 넣은 두 골에 모두 관여하는 활약을 하기도 했다. 이어서 콜롬비아는 전반적으로 불리해 보이는 상황이다. 지난 경기 무뇨스가 전반에 퇴장당하면서 나머지 선수들의 부하가 커진 모습이다. 물론 수비적으로 우루과이를 잘 제어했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하루의 휴식일이 부족한 상황에서 선수들이 에너지 레벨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일단 공격에서는 킥이 좋은 하메스가 지휘를 하는 중인데 하메스도 아르헨티나의 강한 압박 능력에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는 부진하면서 중간에 교체되고 말았다.
아르헨티나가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진 점을 생각해야 하는 매치업이다. 콜롬비아가 가지고 있는 체력적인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하메스가 아르헨티나 특유의 수비와 압박에 이미 고전하면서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도 별다른 활약상은 없었다. 일단 결승전이고 남미의 거친 플레이 특성상 골이 잘 나오는 매치는 아닐 것으로 예상해본다. 아르헨티나 승리를 추천합니다.